지금부터 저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황산호수로 갈 겁니다. 현재 제가 있는 곳은 아름다운 일출명소로 유명한 브로모산입니다. 이곳에서 약 6시간 떨어진 곳 이젠산에서는 아름다운 블루파이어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황산호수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호수에 사람이 빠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즉시 뼈도 못 추린 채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자와섬에서 배를 타고 발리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이 위험한 황산호수에서는 어떤 모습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Problem with me. Tak foto nanti sini kamu ya.
여기 반대편으로 넘어가면은 분화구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어차피 내일 이젠산 가니까 skip하고 내려가서 좀 쉬겠습니다. 브로모산 오르는 길에 아침부터 상인들이 기념품과 간식을 팔고 있었어요. 맛있긴 하겠다. 저는 이제 내려가서 오토바이를 타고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사람들 다 여기서 보네. 위에 올라가서 보면 훨씬 좋은데. 별로 안 추워가지고 방한용품 이런 건 하나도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보로모산보다 이진산을 더 기대하고 있어가지고 내일이 제일 기대가 됩니다. 밑에 내려와서 봐도 예쁘네요. 델리 있으려나? 델리! 델리! I want to go to hotel, okay?
To hotel?
Yeah, hotel.
Hotel, iya.
일출 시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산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숙소로 가는 길에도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었어요. 제가 생각보다 좀 오래 걸어왔네요. 전 진짜 한 조금밖에 안 걸어온 줄 알았는데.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저는 이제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Hello, could I get a breakfast?
Yeah. Your breakfast.
Thank you, terima kasih. 그래도 조리를 조금 해주고 주시네요. 아삭아삭 씹히네요, 가루가. <laughs> 어우씨. 와, 파리가 엄청 붙네. 와, 음식 나오니까 파리 엄청 붙는다. 이렇게 추운데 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 간소하지만 이렇게 한 끼를 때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와, 파리가 엄청 붙네. 아, 뜨거. 저는 이제 여기 보로모산에서 이제 떠나서 지금 이진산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 보로모산 오니까 너무 좋네요. 공기는 안 좋은 것 같고 <laughs> 계속 뭘 태우니까 공기는 딱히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이제 저를 픽업하러 온 기사님이 와 있다고 해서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Hello, are you Oman? 아, yeah. 저는 이젠산을 가기 위해 바뉴왕이로 이동하였습니다. 저는 바뉴왕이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같이 차를 타고 온 다른 사람들이 문제가 생긴 것 같았어요. Tomorrow back to Ketapang, it's alright?
Oh ya, Ketapang.
Breakfast is free?
Ya.
아.
Oh ya, medical check up informasi ya.
그래? 어, 오케이. 아, 여기서 이제 medical 체크하고 이젠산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친구들의 대화가 길어졌습니다.
Right?
여기 있는 친구들은 내일 이제 프로볼링고에서 수라바야로 넘어가야 되는데 투어사랑 얘기가 잘 안 됐나 봅니다. 저는 뭐 어차피 케타팡 가니까 뭐 상관없어요. 도착하니까 벌써 노을이 지고 있었어요. 여기서 근데 이제 이진산까지 1시간 정도 걸리네. 저는 일단 숙소에 체크인부터 하기로 했습니다. Hello.
Name?
My name is 우동.
Udong.
Yeah. What's your name?
Himanshu.
Emanshu.
Yeah.
Where are you from?
I'm from India, but like coming from Singapore here.
Oh, I'm from Korea.
Yeah. You? Korea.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One person, one room, alright?
Ya.
Oh ya.
들어가자마자 센스있게 바로 에어컨을 켜주셨고 사장님이 친절하게 수압도 체크해주셨어요. 생각한 거에 비해 깔끔한 숙소였어요.
아, 오케이.
Oke ya.
숙소 괜찮네요. 어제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따뜻한 물도 나오고 수건도 주고. 저 이제 medical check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뭐 이젠산 올라가려면 medical check를 뭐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구체적인 절차나 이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네, hello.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Sorry, my English not good.
Me too.
Your passport? Climbing Ijen? Body hike, body hike. Wait. Okay, finish. I will deliver to your homestay.
금방 가네. 친구들은 뭐 계속 뭐 하고 있네. How much?
20,000.
오늘도 무사히 잘 도착을 했네요. 아, 다행이네.
저녁으로는 간단하게 나시고랭과 박수를 먹었습니다.
나시고랭 맛없게 하기는 진짜 어렵거든요. 박수는 이제 그냥 뭐 고기 완자면이라고 해서 시켜봤어요. 맛있다. 매콤하고 그냥 진짜 김치 없는 볶음밥. 그리고 이번엔 박수. 약간 쌀국수 국물 그런 느낌? 맛있다. 약간 고기 육수 베이스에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천하장사 소시지 맛. 오늘은 이제 드디어 이젠산으로 가는 날입니다. 지금 이제 현대 시간으로 00시 52분입니다.
여기 사장님이 친절하게 시간 맞춰서 깨워주셨어요. 여기서 차를 타고 이젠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차량도 어제 제가 탔던 차량 그대로 타고 갑니다. Good morning. 저는 이제 여기 이젠산 입구 쪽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좀 대기했다가 다 같이 출발할 것 같아요. 쌀쌀하네요, 여기도. 이렇게 방독면을 주네.
Where are you from? India. Acha acha. Kucha kucha huta hai. Ketumbar kemere jahe. Where are you from? India. India also. You?
I'm from Korea.
I'm from Korea. Saranghaeyo.
사랑해요. <laughs>
You have for the 30 minutes for waiting here. Mr. Ali is minor. Mr. Ali professional area, but little bit speak English. I know they speak English just yes and no, go and stop. Yeah. Mr. Ali just very very funny. Only smiling, smiling. <laughs> Yeah. Don't worry, be happy. Acha acha.
이게 막 그렇게 깨끗하진 않네요. 정화통만 달아서 그런 거.
유황가스 때문에 방독면을 대여해 주었습니다.
이제 바로 이젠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엄청 쌀쌀하네요. 올라가면 더 추울 것 같은데.
바로 입구 앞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와, 사람 엄청 몰려있네.
정상까지 탈 수 있는 리어카 택시인데 사람들은 람보르기니라고 불렀어요.
람보르기니 how much?
Maybe 1,500,000.
람보르기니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었네요.
Is it people miner?
Yeah.
아, 유황캐는 그 광부 일도 하다가 택시 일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다가 당 떨어질 수 있으니까 계속 이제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가는 길은 정말 깜깜해서 헤드랜턴이 없으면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별 많이 보이네요.
입구에선 추웠는데 올라오니까 덥네요.
올라가는 길 중간중간에도 택시가 많았어요.
도중에 휴게소도 있네요.
아침 일찍 등산을 해서 그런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Ya, Gugati, Gugati.
You one day tour guide, how much? 300. 300? 아, today this time finish? 아, 여기 산에 올라오면 좀 공기가 맑고 약간 그런 fresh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확실히 하산이라서 그런지 그런 느낌은 없네요. Wow.
It's pelan-pelan.
Pelan-pelan.
Yeah, Indonesia slow.
Fast. How say Indonesian?
Sorry, sorry, no understand.
아, 오케이, 오케이. Slowly, slowly, fast.
Oh, cepat.
Cepat. 아, 저도 체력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별로 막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요. 지금부터 막 가스 냄새가 좀 나기 시작하네요. 계란 썩었네.
Which city you're from in South Korea?
My hometown? No?
Yeah, hometown, yeah.
아, 인천. 인천 International Airport.
You go to Pyeongchang? No.
평창? Yeah, 평창 far away.
Okay.
<laughs> Yeah, alright.
Olympics, huh?
평창 올림픽. <laughs> How old are you?
31.
21?
31.
31? 아.
Yeah. You?
아,
Oh, I wish I was still 21. <laughs> Shock.
<laughs> I'm 27.
Yeah. 27.
<laughs>
What are you guys? How old are you?
I'm 24.
24?
Oh, 29.
I am 29.
29. Okay. You?
<laughs>
4.
제가 알리랑 대화하는 거를 보고 인리어로 대화하는 줄 알았나 봐요.
Only Korean. <laughs>
How long you in Indonesia for?
10 days. Yeah, Malaysia 5 days, Brunei 5 days.
Brunei?
Yeah, Malaysia closing country, Brunei.
Oh, Brunei.
Very small country. Yeah, very rich country. <laughs> A lot of oil.
Oh, really? Oil?
Yeah, oil, diesel oil.
Okay.
Yeah.
It was good for travel, Brunei?
Not good travel. <laughs> Another country good. Thailand, Laos, Cambodia, very cheap.
Yeah, yeah. Brunei is close to Malaysia.
Yeah. Kota Kinabalu, go to ferry border.
Oh, okay.
Yeah. Can you try Checkers coffee?
Checkers coffee.
Yogyakarta famous coffee. Yeah. <laughs> A lot of drink. Not good health.
No, not good.
Yeah, not good.
Have you gone to North Korea?
No, cannot go.
Cannot go?
<laughs> Yeah, Korean war cannot go.
Oh, okay.
<laughs> Do you know DMZ?
Mm, mm,
Yeah, very a lot of mine.
mm, mm.
<laughs> Yeah, <laughs> Rocket Man.
Kim Jong Un.
<laughs>
그렇게 대화하다 보니 어느덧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Wait, this lake is this?
하지만 깜깜해서 하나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정상에 올라오니 실제 유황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laughs> 6? Deadlift. Wow.
Oh, it's minor.
So easy. Wow. <laughs>
Oh, maar dit kunnen jullie ook wel hoor, jongens.
Wow. Not dangerous? You can touch this?
No smell.
그냥 돌 만지는 것 같네.
일부 유황은 화장품이나 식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지금 일하고 있나 보네. 네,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아까 한 2시 반 넘어서 출발하니까 지금 4시네요. Viewpoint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올라오니까 엄청 춥네. 와, 완전 경사다. Swimming die? <laughs> 와, 여기서 딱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분화구 물 퍼다가 슬슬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 온천 같아가지고 들어가고 싶다. 이거 마스크까지 쓸 필요까지 없는 것 같아요. 햇빛 뜨니까 이제 좀 따뜻해지네요. 저희는 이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낮에는 이렇게 돼 있었네. 밤에 와가지고 몰랐네요.
밤에는 안 보였던 모습들이 보이니까 신기했어요.
유황 기념품도 파네요. 이렇게. 얼마 정도 하려나? 유황. How much?
저희는 분화구 가까이 가보았습니다. 여기서 가스가 많이 나왔지만 마스크를 쓸 정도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관광객은 더 이상 갈 수 없었습니다.
이게 miner?
Yes, miner.
인도네시아에서 산 싸구려 신발 신고 오니까 엄청 힘드네요. 미끄러지고. Going down taxi same price?
Maybe 500.
500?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랑 금액이 다르네요. 확실히 내려갈 때는 싸니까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두 명씩 탈 수 있네. 와, 이렇게 바닥이 울퉁불퉁한데 저거 타면 편하려나? <laughs> Two person 500?
Maybe Maybe no, 800, maybe 700.
이렇게 미끄러운데 잘 가시네. 아, 스파이크 신발 신으셨구나. 엄청 미끄럽네요. 와. Maybe rainy this season.
Yeah.
Taxi, it's okay? Not dangerous?
No.
No. Wow.
No, no, no.
Oh, it's okay? <laughs>
Yes, maybe.
아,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가 있었네요. 아, 어쩐지.
얼마쯤 지났을까 람보르기니를 타고 올라가는 사람을 봤는데 비싼 가격이 어느 정도 납득이 되었습니다.
와, 발가락 부셔질 것 같아. 내려가는 게 더 힘드네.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내려오다 보니 어느새 휴게소까지 도착했습니다. 휴게소에서 응원 요정의 기운을 받고 열심히 내려갔습니다.
중고차 매물단지. 보니까 7시 20분 정도 되네요. 와, 나 이런 것도 있었구나.
Yeah.
어? 아, thank you, terima kasih, thank you. 이제 숙소로 가서 이제 발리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젠산 올라오니까 너무 좋네요. 상쾌하고. 아, 근데 내려올 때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뭔가 다시 오고 싶지가 않네요. 신발 때문에 그런가? 아.
처음에는 날씨가 흐렸지만 좀 내려가고 나서는 날씨가 좋아졌어요. 가면서 커피밭도 구경하고 기사님이 이것저것 설명을 많이 해주셨어요.
나?
You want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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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ext stop you're looking okay, no problem.
<laughs> Yeah, it's okay. <laughs> 아, really?
Durian. Yeah.
아.
Durian.
야, okay, okay, see you. 제가 먹을 오늘 조식입니다. 팬케이크 같네요. 드디어 인도네시아 진짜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힘드네요. 새벽부터 가서 등산하고 오니까 올라갈 때는 모르겠는데 내려갈 때가 엄청 힘드네. 평소에 제가 먹던 핫케이크 그런 게 아니고 약간 쫄깃쫄깃한데요? 찹쌀이 들어갔나? 아, 뜨거워.
숙소에서 조식까지 먹어주고 체크아웃을 했습니다.
Yeah, I go to Ubud. Ubud. Yeah. Hello. Okay, thank you. Terima kasih. 케타팡에서 맹이로 가려고 하는 버스 타려고 왔습니다.
원래는 우붕 터미널까지 가서 버스를 타고 이동하려고 했지만 여기 사장님이 맹이 터미널까지 가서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게 더 빠를 거라고 해서 맹이 터미널에서 내리기로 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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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take this. It's okay.
Oh, yes, okay.
Okay.
Yeah.
Hello. Thank you. Terima kasih. 이거 타면 이제 한 번에 페리까지 탑승하고 맹이나 우붕 터미널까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담배 냄새가 엄청나네. 아, 앞에서 담배를 피구나. 좌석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딱히 뭐 보여드릴 건 없습니다.
Semoga Tuhan berkati kita semuanya. Saya doakan sehat selalu. Dan jangan lupa dicek dulu barang-barang berharganya seperti apa depannya. Saya doakan selamat sampai. Welcome to Java. Yingho. Dalam Tuhan
이제는 익숙하네요.
kita bersaudara. Dalam Tuhan kita bersaudara.
올라가서 쉬었다가 내릴 때쯤에 다시 탑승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Kita bersaudara sekarang dan selamanya. Dalam Tuhan.
I wanna go to Ubud. Yeah. Where are you going, Bali?
Jimbaran, Uluwatu.
Jimbaran? 아, your hometown? 아, 그냥 옆에서 현지인이 타길래 똑같이 그냥 따라 타봤어요. 냄새는 약간 카레 냄새? 네, 발리까지는 한 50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거리는 엄청 짧은데 속도가 느려가지고 발리에서 수영하면 안 되겠다. 이제 맹위 터미널까지 간 김에 우붓까지 가보겠습니다.
Jangan lupa dicek buka barang-barangnya. Saya doakan semoga kita semua sehat selalu.
Thank you, terima kasih.
Iya.
Ojek, ojek. 멍미 터미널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동 시간만 따지면 7시간 반인데 시차가 1시간 더 빠르니까 18시 28분이 됐죠. 저는 여기서 이제 택시를 잡고 이제 숙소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버스에서 담배를 진짜 많이 피니까 옛날에 그 PC방 갔을 때 흡연석에 앉는 그런 느낌? 온몸에 담배 냄새가 엄청 배었네요.
그렇게 택시를 잡고 무사히 끝난 줄만 알았습니다.
아야, it's okay, it's okay.
Gojek motor.
아, it's okay.
No.
Thank you, terima kasih.
제가 안 탄다고 하니까 무섭게 한동안 가만히 있었어요. 뭔가 분위기가 싸해지는 것 같았고 찜찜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부른 그랩 택시가 도착했습니다. 그랩 기사가 오니까 주변에 오토바이 기사님들이 몰려들더라고요. 그렇게 아까 기사님은 제가 오토바이에 탑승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Jalan, jalan.
아, 오케이.
Problem, problem, problem with me. Tak foto nanti sini kamu ya.